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음, 신원종합개발 좀 편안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여러 각도에서 한번 살펴보고 지금 현재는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겠는데요. 우선 제가 이거 신원종합개발은 어, 일월 십구일 날, 일월 십구일 날 멤버십 영상에다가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음, 차트가 좀 눈에 들어오고 좀 상승해도 되겠다 싶어서 이제 올려드렸는데, 학습용으로 올려드렸는데 오늘 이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 들어갔을 때 제가 음, 교육회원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음, 물어봤습니다. 여러분한테 뭐라고 물어봤냐면, 지금은 상 들어갔습니다만 지금 딱 이 순간 차트 어떻게 보십니까? 상 들어갈 때 팔아야 할 거, 홀딩해야 할 거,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밑에 이제 댓글들이 있는데요. 이제 한번 살펴볼게요. 교육회원 게시판이니까 좀 레벨이 수준이 좀 높습니다. 자, 항상 제일 중요한 거, 상한가 치기 전에 노력한 흔적이 있는지 살핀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음, 차트 분석을 할 때 그 상한가가, 상한가 가기 전에 상승을 준비한 흔적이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음, 상승을 하게 되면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또 주가를 상승시킬 때는 그 상승시키는 주체가 있을 겁니다. 뭐 하다못해 뭐 리딩하는 그룹이라든지 아니면 세력이라든지 뭐 대주주라든지 이런 그룹이 있을 거예요. 있는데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하는 짓이 뭡니까, 여러분? 음, 아니, 주가를 상승시키면 그 사람들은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예, 들고 있는 게 수익이 많이 나겠죠. 주가를 상승시키면. 그러면 들고 있는 게 수익이 많이 나니까 물량을 한 주라도 더 살라고 할까요? 안 살라고 할까요? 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상승 전에 상승을 위한 노력의 흔적이 있는가, 이걸 살펴봐야 되는데, 보다시피 이것은 지금 현재 상승을 준비한 흔적이 있습니다. 자, 그 흔적이라는 게 뭐냐? 이 늘어난 거래량들이죠. 여기, 여기, 뭐 여기 다 늘어난 거래량인데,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걸 빼고 나더라도, 오늘 걸 빼고 나더라도 누군가의 노력이 이렇게 진하게 많이 들어갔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약간 확대를 시켜보면 이 키 큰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만, 여기 보세요. 여기는 거래량이 거의 죽어 지냈는데 오른쪽 가면서 거래량이 더 늘어났죠. 그래서 이것으로 볼 때, 어, 이 종목은 상승하기 전에 음, 노력한 흔적이 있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거는 음, 플러스 일 점을 준다, 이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상따까리 캔들과 노력의 흔적들이 있다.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차트는 지금 이 긴 윗꼬리들이 있죠. 긴 윗꼬리들이 있는데 그 윗꼬리들이 고점이 상한가인 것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표시를 해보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이거 상따까리고요. 고점이 상한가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고점이 상한가입니다. 자, 고점이 상한가라는 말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음, 고점이 상한가라는 것은, 음, 최고가에 매도를 했던지 최저가에 매수를, 아니, 최고가에 매수를 했던지, 그러니까 매도 아니면 매수입니다. 따라서 상한가에서 얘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움직였는지, 음, 매집인지 매도인지에 따라서 그것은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점이 상한가였는데 또 잠깐 터치만 한 상한가인지 아니면 홀딩 되어 있었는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홀딩이 되어 있었다, 상한가 들어가서 마감이 되어 있었다라는 말의 의미는 그건 뭐겠습니까, 여러분? 누구라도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줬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세력이 팔고 튀기기 위해서, 팔고 도망가기 위해서 상한가를 갔는데 상 가는 척하고 떠넘겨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상한가 들어가가지고 홀딩을 해가 있으면 개미라는 존재들이 언제라도 팔아버릴 수 있는 위험에 노출되는 거죠. 팔아치우기 위해서 상을 찍을 수는 있는데 상한가를 홀딩하게 되면 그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매도하는 위험 요소에 들어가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상따까리도 음, 고점이 홀딩되어 있던 고점 상한가인지 그게 아닌지 이게 또 중요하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제가 분봉 종가 차트를 가지고 한번 그 흔적이 어떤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음, 처음 칠월 삼십일입니다. 칠월 삼십일. 제가 지금 스페이스바를 겁나게 누르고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자, 칠월 삼십일 정도 여기. 자, 여기네요. 이 고점입니다. 이 고점입니다. 자, 그래서 봤더니 어때요, 여러분? 구 분에 상 들어가고 여기 십 분에 약간 일 분 정도의 어, 상한가가 홀딩된 기록이 있습니다. 상한가가 홀딩되었다, 이런 의미죠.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점에서 상한가 홀딩되어 있는 동안에 개미들이 음, 팔아치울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준 거죠. 어, 준 겁니다. 그리고 또 언제가 상한가였냐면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여기 있죠. 여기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야, 이거는 뭐 홀딩이라고 보기도 하지만 뭐 하루 종일 뭐 이 상한가 머물러 있던 자리가 많으니까 이거는 진짜 매집, 매집이나 매도에 따라, 매도냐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성이 전혀 달라질 문제죠. 그래서 어, 이게 상한가 홀딩 자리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로선 한번 딱 그어놓고요. 가로선 한번 그어놓고 이, 이 위에 겁니다. 위에 겁니다. 그 자리들을 예, 찌르기도 하고 넘어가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하고 들락날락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매집을 했던 매도를 했던 이 자리를 편안, 편안하게 무던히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한다라는 것은 그건 또 무슨 의미겠습니까? 예, 여기 있는 물량 따위는 무섭지 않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그 상따까리를 제가 표현을 드릴 때, 어, 일월 제가 음, 유튜브 멤버십 영상에 처음에 올려드릴 때 그 상따까리, 예, 가로선을 긋고요. 상따까리를 그어놓고 제가 무슨 말씀드렸냐면, 이제 에이포 용지를 딱 접어가지고 힘껏 오랫동안 많이 문지르면 거기가 해지잖아요. 그러고 나면 찢으면 거기가 지지직 찢어, 찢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상따까리 자리를 그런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뭐겠습니까? 이게 상따까리를 들락날락 하는 게, 이게 바로 여러분 에이포 용지를 접어놓고 손으로 계속 문지르면 거기가 계속 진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 상따까리를 넘어서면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일월달 이제 일월 이십일일 날 영상, 어, 일월 아무튼 그때일 겁니다. 멤버십 영상으로 처음에 제가 올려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음, 제가 뭐 유심히 관찰하던 종목인데, 그래서 지금 이게 상승으로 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보셨던, 보시면 상따까리 캔들과 노력한 흔적이 있다. 이게 플러스 일 점. 자, 보세요. 이게 이 보시면 플러스 일 점이라고 되어 있죠. 이 플러스 일 점이 무슨 의미냐면, 좋아요라고 그냥 딱땅땅 좋아요 하고 나서 그냥 뭐 땅땅땅 찍으면 끝나듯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플러스 일 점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 어, 좋은 점수를 주는 것을 플러스 일 점 준다, 이렇게 평가를 한 거죠. 이게 이제 절대적으로 좋아요 그냥 이 차트는 다 좋은 겁니다 라고 몰빵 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플러스 일 점 준다라는 마음 자세인 거죠. 자, 그리고 앞쪽에 매물대를 확인한다. 매물이 있으니 보유 중이면 일부 수익 실현한다. 한번 볼까요? 앞쪽에 매물대, 상한가 자리에 앞쪽에 매물대, 여기. 자, 밑에 거는 상, 이 상따까리 선이고 이거는 이제 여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 자리를 한번 가볼게요. 앞으로 쭉 가봤더니 뭐가 있죠? 있습니다. 이게 뭐가 있습니까? 항상 주가가 올라오면은 맞을 자리가 어딘지를 봐야 됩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요거는 좀 거리가 좀 머니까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보면, 자, 봅시다. 대량거래가 분명히 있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가 이제 상따거래 자리고, 여기 대량거래가 있으니까 일단 매도, 일부 매도 이렇게 표현을 한 거겠죠. 그래서 여기, 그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온 자리는, 올라온 자리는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한번 팔아줘야 된다, 이 얘기겠죠. 그래서 자, 올라오면 일단 팔아야 된다, 이런 의미겠죠. 그죠? 그래서 어, 맞고 떨어질 자리 오늘 잘 맞고 떨어진 겁니다. 오늘 당일도, 당일로 움직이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맞고 떨어질 자리에 잘 맞고 떨어진 거고요. 그리고 또 보고 있다가도 어, 맞고 떨어질 자리니까는 떨어지는 걸 보고, 아, 저건 정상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야죠. 그래서 맞고 떨어질 자리이기 때문에 매도를 일부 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만, 일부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만, 맞고 떨어지는 게 정상이니까 그걸 정상으로 보고 또 길게 본다면 버틸 수 있는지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종가선 차트를 열어서 추세선 상승했는지 본다. 그래서 추세선 상승은 안 좋은 거죠. 어, 종가선 차트 한번 볼게요. 어, 추세선 상승이라기보다는 맞고 떨어졌고 또 맞고 떨어졌고 흔적들은 음, 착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봐야 되고, 음, 그죠? 하루 종일 상을 풀었다가 닫았다가 하면 오늘 장이 안 좋잖아요. 안 좋은 날에는 신고가 상태에서 상을 말았다 풀었다 하면 앞쪽에 매물을 내놓으라고 했을 수 있자, 있다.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여기가 이렇게 어, 두 시 전에 풀려가지고 지금 세 시 칠 분 전에 어, 상한가 마감을 했는데요. 대략 뭐, 음, 한 시간 뭐 십 분 정도? 이 정도죠. 한 시간 십 분 정도 풀어주면, 풀어주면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쏟아져 놓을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그것도 또 좋게 해석할 수 있다. 물량을 받으면, 어, 좋게 해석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뉴스 한번 봅시다. 뉴스. 주택 공급 대책 발표 기대감이라는 뉴스가 한 시 반쯤에 나와서 상승했다. 아무 뉴스가 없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감점 일 점 줬네요. 한 시 반쯤 뉴스 한번 볼게요. 한 시 반쯤에, 자, 한 시 반쯤에 뉴스가, 예, 신원종합개발 다음 주 발표 주택 공급 대책 속에 그린벨트 해제. 자, 이런 뉴스가 없으면, 이런, 자, 이런 뉴스가 있으면 개미들이 달려들죠. 이런 뉴스가 있으면 개미들 호재다 생각하고 달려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한 시 반쯤에, 어, 이때네요. 그, 저 뉴스가 있으니까 개미들이 달려들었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저거는 감점으로 준다, 이런 의미겠죠. 예, 그래서 감점으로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또 한 말씀 또, 음, 추가로 좀 말씀드려보면, 지금 저 주택 공급 대책 발표가 왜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어, 정부 여당, 어, 지지도가 낮아지게 된 뭐 이유들 중에 한 가지가 부동산 정책입니다. 부동산 정책으로 집값이 너무 올라버렸죠. 그리고 그게 이제 그 주-, 부동산 정책으로 이제 시민들이, 국민들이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 저도 경험자입니다만, 집값 잡아줄 테니까 기다려라. 예, 집값 잡아줄 테니까 기다려라 해서 기다렸더니 기다린 사이에 집값이 뭐 엄청 올라버린 거죠. 그랬더니 아니 믿고 기다렸는데 집값 올라버리니까 집을 살 수도 없, 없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불만들이 이제 터져 나오는 것이고, 또 젊은 세대들은 언제 벌어서 집 사냐 이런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버-, 버는 돈 또는 저축하는 돈보다 집값 오르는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저, 저도 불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지금은 좀 글쎄요. 일단 패스하시고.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서울시도 어떤 상태입니까? 서울시도. 예, 지금 서울시장 나오는 후보들이 죄다 무슨 소리 합니까? 예, 주택 공급 대책, 부동산 정책을 바꾼다. 그리고 뭐 재개발을 허용한다. 또는 뭐 올림픽대로 강변, 강변로 이 길을 갖다가 뭐 십육만 호 아파트로 덮겠다. 뭐 이런 얘기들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역세권 옆에 있는 뭐 빌라들 이런 데들 뭐 재개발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이 뉴스 자체가, 이 뉴스 자체가. 예, 이거는 서울시장 선거할 때까지 계속 나올 얘기다.
그러니까 재료의 길이라고 표현을 하죠. 재료의 길이. 여러분, 재료의 길이가 뭡니까? 어, 그 재료가 언제까지 유지될 것인가 하는 재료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선거도 앞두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이 대통령 선거는 재료의 길이가 언제까지입니까? 뭐 십이월 십구일인가 뭐 이때까지 아닙니까? 그죠? 대통령 선거하기 전까지는 재료의 길이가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권주자주들을 고를 때 음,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기호 삼 번 이걸 꿰찰 수 있는 사람들 테마를 고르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대통령 후보군에 넣을 수는 있어도 기호 일 번, 이 번, 삼 번을 차지하기는 힘들 거야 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보다는 어, 당내 경선에서 일 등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사람을 골라야지만 당내 경선을 하는 그 순간까지는 재료를 탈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당내 경선에서 어, 후보가 되어야지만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기호 삼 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골라서 우리가 어, 종목을 들고 있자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주택 공급 대책도 서울시장 선거하기 전까지 끝없이 나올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단발적으로는 어, 지금 감점 일 점이 맞습니다만 감, 여기에서는 단발적으로는 감점 일 점이지만 어, 이게 다 뭐 붙여야 되겠습니까? 장기적으로는 재료는 살아있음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여기는 감점 일 점이지만 또 플러스 일 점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도 해야 되고, 재료의 길이는 충분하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증이나 전환사채 등의 발행 이력이 없어서 회사가 재정적으로 힘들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플러스 일 점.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이천구 년도 액면 병합, 이천십오 년도 액면 병합하고 나서, 하고 나서 유상증자나 무상증자가 없죠. 유상증자나 무상증자가 없다라는 것은 회사가 돈이 궁하지 않다라는 얘기죠. 어, 망하기 직전 회사들이 뭐합니까? 계속 유증하죠. 그런데 신원종합개발은 그런 게 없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플러스 일 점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음, 여러분한테 미션을 드려봤는데, 일단 뭐 다른 분들도 이 정도는 다 합니다만, 음, 호시 후보님이 야 이렇게까지 분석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들 때 제가 무엇 무엇을 말씀드려야 되겠다라고 저도 이렇게 메모를 해놨거든요. 해놨는데 제가 얘기하는 거하고 뭐 거의 흡사한 수준으로 이렇게 평가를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재정적으로 힘들지 않을 것이다. 플러스 일 점이라는 거죠. 그 다음 거래량 상장 주수만큼 나왔다. 음, 장이 안 좋은 날 매집한 것일까 매도일까? 양날의 칼이죠. 음, 앞전 매물대보다 최근 거래량이 줄면, 줄면 더 좋겠지만 계속 늘어났다. 감점 일 점. 예, 거래량이, 거래량이, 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이게 감점 일 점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원래 장 안 좋은 날 여러분, 장 안 좋은 날 매집하면 매집 겁나게 잘 됩니다. 밑에서 그냥 매수한다고 받쳐만 놓으면 개미들이 그냥 다 매도해 주니까 매집이 잘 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장 안 좋은 날 매집한 거라면 굉장히 좋은 건데, 반대로 팔아먹어버렸다 치면, 어, 나쁘다 이런 의미겠죠. 음, 자, 그 얘기고요.
양날의 칼입니다. 양날의 칼. 예, 그게 감점 일 점 주셨네요. 그 다음에 지분율 대표이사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자사주 사 퍼센트. 대주주 지분이 낮은 것은 감점 요인이라, 예, 지분율이 낮다 하더라도 주가가 잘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유통주주가 많기 때문에 먹을 게 많다, 이런 의미죠. 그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물량이 있을 시에 일부 수익 실현하고 보유의 관점으로 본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아, 멋지게 잘 하셨습니다. 음, 밑에 공부많은 살길님도 유월 매물대 물량 회수하기에는 이전 거래량이 작아 보인다. 유월, 유월 매물대? 유월이면 여긴가요? 여기? 음, 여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음, 칠월? 예, 여긴가요? 오월달인데? 아무튼, 음, 제가 이제 이런 말씀, 아, 유월 이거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 유월은 이거 아닌데. 아무튼, 그 거래량이 적은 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언제 여러분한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되는데, 이 거래량이 막 흔들어도 적게 나오는 거는 또 괜찮습니다. 그게 거래량이 기복 심한 게 노림수가 있습니다만, 거래량이 터진다 하더라도, 거래량 기복이 심하다 하더라도 많은 게 오백이죠. 야, 이, 또 요거는 많은 게 백만이죠. 많은 게 이백구십만이고, 그래서 이 많은 거래량이 상장 주수보다 빵빵하게 비슷하게 나오거나 많이 나오면 안 좋은 겁니다. 아무튼, 음, 그렇고요. 음, 멀리 가려고 하면 매물대 해소와 개미 물량 소화가 필요할 것 같다. 오늘 상자리의 매도 또는 월요일 시세 줄 때 팔고 밑에서 기다리는 게 좋아 보인다. 기본 물량만 남기고 나머지 다 파는 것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저, 최근 트렌드가 연속적으로 가기보다 흔들면서 가는 경우가 많더라. 음, 상따거리가 많은 차트죠. 그래서 팔천 원 이하의 매물대 욕심이 있는지 관건일 것 같다. 오늘 상한가에서 오늘 육천육백구십 원이니까, 음, 작년 십이월 조회공시 요구 중요정보 없음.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는 지금 현재, 어, 말씀하신 대로, 어, 좋은 이유도 많고요, 적은 이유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 어, 이 상따까리가 있는 자리든 상따까리가 있는 자리든 이게 통째로 매집이면 시세를 분출할 수도 있죠. 시세를 분출할 수도 있다. 그죠? 이 상따까리가 매집이면 시세를 분출하는 경우들이 마, 많이 있긴 하죠. 음, 그냥 여기 한번 가보면 이 고점이 상한가고 이 고점이 상한가거든요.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돌파하면은 시세를 분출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천칠백 원대 삼천 원 여기에서 이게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종목들도 상따까리 차트 베이스를 끼고 상, 이 상승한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상따까리의 개념을 생각을 해보면, 오, 시세 분출할 때까지 홀딩할 수 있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말씀대로 이제 올라가면 맞을 자리들이 있다라는 것은 포인트는 이겁니다. 자, 차트를 길게 밀어보잖아요. 그러면 내일 주가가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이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칩시다. 이 정도.
그냥 대략 이 정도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고요. 올라가다가 맞을 자리가 여기입니다. 물론 여기 대량거래가 있기 때문에 이 위치 어디에서 맞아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맞을 자리는 여기고요. 그럼 여기는 당연히 한번 맞을 자리겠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 칠천팔백 원 한번 맞을 자리가 있고, 여기는 얼마? 팔천오십 원. 칠천팔백 원에서 팔천오십 원에 맞을 자리가 있다. 그러면 내일 상한가 자리가 팔천육백구십 원이네요. 팔천육백구십 원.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내일 올라가면 여기 자리나 여기 자리 맞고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이 자리들에는 한번 매도하고 밑으로 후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일 올라가면 여기에서는 당연히 한번 매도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매집한 그 노력을 생각한다면, 노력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거기도 올라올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전에 이제 우리가 분석했던 내용 중에 어, 유상증자, 뭐 신주인수권, 뭐 전환사채 이런 게 없어갖고 회사 사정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지분율은 근데 좀 낮아요. 지분율은 낮습니다. 그런데 이 지분율도 한 개인이 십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면 이게 좋은 거라고요. 말씀드렸죠. 예, 음, 지분율이 낮기는 합니다만 개인 한 명이 이 정도 가지고 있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사주도 누구 겁니까 결국? 예, 회사 거죠. 회사 거니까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정도 들고 있는 거. 그러면 이건 엉-, 거꾸로 얘기하면 유통주수가 칠십칠 퍼센트나 될 수 있다 이런 의미도, 어, 됩니다. 그리고 좀 제가 또 생각해 보니까 좀 우스꽝스러운 얘기인데요. 그, 이, 이 정부가 탄생될 때 앞서 이, 이명박 정부라든지 이럴 때 이제 사대강을 하고 하면서 건설업을 붐을 일으켰죠. 그래서 건설업 붐을 일으키는 것은 인위적인, 인위적인 그 노력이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건설업이나, 어, 일으키는 그런 짓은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건 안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집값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예, 부동산을 지금, 어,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자리에도 마찬가지로, 어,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반대했던 것이 지금 찬성하는 것처럼 뭐 예를 들면 담배값, 뭐, 뭐 소주값, 술값 올린다고 하잖아요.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때 올릴 때 어, 진짜 공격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단계적으로 팔천 원까지 올린다 하니까 예, 입장이 바뀌는 겁니다. 아무튼 음, 건설업도 마찬가지로, 어, 그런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음, 별도는 뭡니까? 별도는 음, 신원종합개발만 보는 거고 연결은, 연결은 뭐 종속회사라든지 이걸 다 연결해서 보는 거겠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음, 매출이 이천, 천구백오십, 이천이백, 이천, 이천이백, 이천오백, 어, 더 늘어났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조금 줄어든 게 있고요. 여기는 좀 덜 나와 있는데, 그러면 이천오백억 매출인데 시가총액이 얼마일까요? 오백십팔억. 예, 이 높은 편이 아, 아니죠. 그죠? 높은 편은 아닙니다. 음, 부채 비율이 백사십육, 이게 좀 높네요. 어, 높다기보다는 부채 비율이 좀 있고 유보율이 좀 약하네요. 이게 좀 단점이긴 한데, 유보율이 뭐 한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래 되면 좋은데, 이거는 뭐 자본금이 오백삼십억이면 빚이 백이십이 퍼센트 있다라는 얘기고, 회사를 청산했을 때 손해 지는 것은 오백삼십억에 육십팔 퍼센트 진다 이런 의미입니다. 음, 그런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 매출에 비해서 시총은 좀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욕심을 좀 부려볼 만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제 멤버십 영상에다 올려드렸던 거 있죠. 상승하기 전에 이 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갭. 근데 이거는 지금 오늘 상승했습니다만 매집했다고 볼 수 있는 구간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으니까 오늘 상을 갔는데, 상을 갔는데 이만큼 갭이 어때요? 갭이 별로 없, 없잖아요. 그죠? 갭이 별로 없습니다. 그럼 분 해서 보면, 예, 육천이백 원부터 탈탈 털었으니까 육천이백 원, 예, 얼추 이 자리죠. 육천백육십 원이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탈탈 털었네요. 그러면 이건 지금 현재 뭡니까? 갭이 해소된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갭이 해소됐는데 굳이 오늘 상한가에 팔았어야 됐나 라고 물어보면 그건 좀 또 아닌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일부 매도해야 된다라는 것도 충분히 납득이 가는 얘기고요. 또 떨어지면 다시 살 수 있다는 얘기도 당연히 나오겠죠. 그런데 앞쪽에 있는 이 캔들을 봤을 때는, 음, 갭이 해소되었기 때문에 어, 오늘 욕심 한번 부려볼 수 있겠네라고 생각할 수 있고, 또 더군다나 오늘 장이 엄청 안 좋았잖아요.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어, 간혹 장 안 좋은 날 미쳐 날뛰는 종목들이 대박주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음, 장이 안 좋은 날 미쳐 날뛰는 종목이 될 수 있을까라는 이런 기대도 한번 품어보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교육교원 게시판에 이제 질문을 제가 드렸는데, 야, 이런 정도로 분석을 해주는 사람들이 이 바보스탁에 있잖아요. 많잖아요. 많으니까 이 고인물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고인물 아닙니까? 그죠? 여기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수업 준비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laughs> 예, 아무튼 잘하고 계시고요. 어, 여러분 의견도 한번 짚어봤고 제 생각도 한번 짚어봤습니다. 음, 상따까리의 의미, 그리고 또 오늘 장 안 좋을 때 움직였던 이 모습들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종목도 한번 지켜보면 또 우리한테 좋은 공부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